준비하세요. 이천이십오 년의 가장 강력한 우주 정렬 중 하나가 곧 일어날 예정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슨 일이 벌어질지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이십사 시간도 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수성과 해왕성이 불의 별자리에서 희귀하고 강력한 trine을 형성하며 올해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에너지 포털을 열어줄 것입니다. 이것은 그저 평범한 천체 현상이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의식과 신성한 영감의 영역 사이에 열리는 우주의 관문입니다. 그리고 이 현상은 우주가 전략적으로 다른 행성들을 배치하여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이 에너지를 증폭시키는 바로 그 순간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만약 최근에 이상한 꿈을 꾸거나 대화 중에 갑자기 멍해지며 허공을 바라보는 자신을 발견했다면 계속 시청해주세요. 지금 여러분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특별한 이유가 있으며 이 영상 후반부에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먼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 우연이 아니라는 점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이것은 오늘 시작되어 내일 절정에 이르고 유월 이십구일에 완성되는 세심하게 계획된 삼 일간의 시퀀스의 일부입니다. 각 날은 서로 다른 에너지, 다른 메시지, 그리고 다른 기회를 가져옵니다. 이 중 어느 부분이라도 놓치면 지금 우주가 여러분에게 제공하는 완전한 잠재력을 놓칠 수도 있습니다. 아무도 말하지 않는 삼 일간의 관문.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일의 수성 해왕성 trine을 독립적인 사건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전체 이야기의 일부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실제로 경험하고 있는 것은 삼 일간의 연금술적 과정, 우주가 외과적 정밀함으로 설계한 정신적, 영적 변화의 여정입니다. 오늘 수성이 토성과 trine을 형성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초, 다음에 올 것을 담을 그릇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토성은 우주의 건축가, 경계와 구조의 건설자입니다. 수성이 이런 방식으로 토성과 연결될 때 정신적 그릇, 견고하고 신뢰할 수 있으며 규율이 있는 을 만들어냅니다. 이것은 우주가 여러분의 생각을 정리하고 정신적 명료함과 집중력을 가져오며 곧 밀려올 것에 대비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내일 포털이 완전히 열립니다. 수성이 사자자리에서 오전 여덟 시에 양자리의 해왕성과 완벽한 백이십 도 각도를 형성합니다. 이것은 그저 스쳐 지나가는 순간이 아닙니다. 신성한 영감이 여러분의 의식에 직접 흘러들어올 수 있게 하는 에너지 관문입니다.
내일 여러분에게 오는 아이디어, 비전, 다운로드는 특별한 각인, 불같은 창조적 힘과 영적 진실의 독특한 조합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시퀀스를 정말 강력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유월 이십구일 수성이 즉시 명왕성과 대립합니다. 해왕성 trine 동안 여러분이 받은 아름답고 영감을 주는 비전이 강렬한 변화의 도가니에 던져질 것입니다. 명왕성은 진실을 표면으로 끌어올립니다. 환상을 벗겨냅니다. 가장 깊은 수준의 진정성을 요구합니다. 이것은 그저 우주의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완전한 연금술적 시퀀스입니다. 구조 토성, 그 다음 영감, 해왕성, 그리고 변화, 명왕성으로 절정에 이르는 우주는 좀처럼 이런 완벽한 현실화 공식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시퀀스를 이해하는 사람들, 각 날의 에너지와 의식적으로 함께하는 사람들, 은 인식하지 못하는 사람들과는 완전히 다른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직감이 전에 없던 수준으로 치솟을 것입니다. 수성과 해왕성이 이 불의 trine을 형성할 때 여러분의 직감 능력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것은 해왕성이 일반적으로 가져오는 부드럽고 몽환적인 직감이 아닙니다. 이것은 불에 타오르는 직감, 강렬하고 즉각적이며 무시할 수 없는 것입니다. 갑자기 논리적으로는 알 수 없는 것들을 알게 될 수도 있습니다. 몇 달 동안 여러분을 괴롭혔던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마치 항상 거기 있었던 것처럼 완전히 형성된 채로 여러분의 마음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전화가 울리기 몇 초 전에 누가 전화하는지 정확히 알며 전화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갑자기 누군가에게 연락해야 한다는 부정할 수 없는 충동을 느끼고 그 사람이 바로 그 순간에 여러분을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이 높아진 직감은 허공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사자자리와 양자리의 불원소가 가능한 가장 직접적인 방식으로 여러분의 영적 인식을 활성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자자리는 심장, 진정한 자아, 여러분이 누구인지에 대한 창조적 핵심을 다룹니다. 양자리는 주도성, 용기, 그리고 개척 정신을 관장합니다. 함께 작용할 때 그들은 가능성의 희미한 속삭임이 아닌 여러분의 인식에 직접 꽂히는 진실의 화살 같은 직관적 감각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 천체 현상을 독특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은 직관적 통찰만 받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따라 행동하려는 즉각적인 충동을 느낄 것입니다. 불의 원소는 직감이 수동적으로 머물러 있도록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표현, 행동, 그리고 구현을 요구합니다.
여러분이 받는 메시지는 미래에 언젠가 숙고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지금 이 순간에 용기와 확신을 가지고 실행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만약 여러분이 이러한 직관적 번뜩임을 무시하거나 논리적 의심으로 스스로를 설득해버린다면 그 결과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 포털 동안 직감을 무시하는 데는 대가가 있습니다. 에너지가 쌓이면서 불안, 초조함 또는 중요한 무언가를 놓치고 있다는 끊임없는 느낌으로 나타나는 내적 압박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의 높은 자아가 그 어느 때보다 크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쉽게 침묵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늘의 Grand Fire Trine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바뀌고 있습니다. 내일 일어나는 일은 단순한 수성 해왕성 측면이 아닙니다. 그것은 훨씬 더 크고 더 강력한 배열의 일부 하늘에 형성되고 있는 Grand Fire Trine으로 순수한 창조적 힘의 완벽한 정삼각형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수성이 사자자리에, 해왕성과 토성이 양자리에, 그리고 달이 사자자리를 지나면서 하늘은 문자 그대로 불에너지의 순환 회로, 영감, 열정, 그리고 창조적 힘의 자기 강화 고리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주적 전기이며 여러분이 인식하든 못하든 여러분 주변의 분위기를 충전시키고 있습니다. 불은 정체성, 목적, 창조적 의지의 원소입니다. Grand Fire Trine이 형성될 때 그것은 단지 잠재력을 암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풀어놓습니다. 이것은 속삭임을 선언으로, 아이디어를 확신으로, 그리고 꿈을 확고한 행동으로 바꾸는 에너지입니다. 이것은 언젠가 무언가를 하는 것에 대해 생각하는 것과 지금이 바로 그 때라는 것을 절대적인 확신으로 아는 것의 차이입니다. 이 Grand Fire Trine의 에너지는 현실이 여러분의 의도에 반응하는 방식을 바꾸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 현실화는 예측 가능한 경로를 따릅니다. 의도, 계획, 행동, 결과. 하지만 Grand Fire Trine 동안 특히 해왕성이 관련된 경우 현실은 더 유연하고 더 반응적이 됩니다. 생각과 현실화 사이의 공간이 줄어듭니다. 여러분이 그것을 완전히 표현하기도 전에 여러분의 비전이 구체화되기 시작합니다. 영적으로 깨어있고 우주 에너지와 함께 일하는 힘을 이해하는 사람들에게 이것은 엄청난 기회의 순간입니다. 지금 시작된 창조적 프로젝트는 특별한 각인, 다른 사람들이 이름을 붙이지 못하더라도 느낄 수 있는 진정성과 목적의 진동을 갖게 됩니다.
이 포털 동안 구상된 아이디어는 단지 좋은 아이디어가 아니라 일치된 아이디어로 우주적 타이밍과 영적 공명의 힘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놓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Grand Fire Trine은 단지 외적인 창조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가장 진정한 자아를 살아있게 구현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불은 단지 우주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안에 있으며 인식되고 존중되고 표현되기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 에너지와 일치할 때 여러분의 몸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을 알아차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꿈이 갑자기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말할 것입니다. 제가 앞서 이상한 꿈에 대해 언급한 것 기억하시나요? 이것이 바로 그것들이 일어나는 이유입니다. 수성 해왕성 trine을 둘러싼 밤들은 다릅니다. 여러분의 의식과 꿈의 세계 사이의 장막이 종이처럼 얇아지고 흘러나오는 것은 평소의 상징이나 시나리오의 혼합이 아니라 여러분의 가장 높은 자아로부터의 직접적인 소통입니다. 이 포털 동안 여러분의 꿈은 특별한 명료함을 갖게 됩니다. 더 생생하고 더 일관되며 이상하게도 깨어있는 삶과 더 관련이 있게 느껴집니다. 색깔이 더 강렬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대화가 더 의미 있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중요한 메시지, 심오하면서도 실용적인 지혜를 받았다는 느낌으로 깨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해왕성은 꿈의 영역, 집단 무의식, 그리고 일상적인 현실을 넘어선 영적 차원을 관장합니다. 수성이 해왕성과 조화로운 trine을 형성할 때 그것은 여러분의 분석적인 마음과 의식의 이 더 깊은 물 사이의 다리를 만들어냅니다. 갑자기 꿈의 언어가 여러분의 깨어있는 마음에 이해 가능해집니다. 유월 이십칠일과 이십팔일 밤에 일어나는 꿈에 특별히 주의를 기울이세요. 그것들은 여러분이 몇 달 또는 몇 년 동안 찾고 있었던 창조적 프로젝트, 영적 경로 또는 개인적 진실에 대한 통찰을 담고 있을 수 있습니다. 침대 옆에 일기장을 두고 깨어날 때 기억나는 모든 것을 적으세요. 의미 없어 보이는 조각들조차도 나중에 검토할 때 중요한 단서를 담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이 포털 동안 신비주의자들이 깨어있는 꿈이라고 부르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완전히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하루 중에 비전적 상태로 미끄러지는 순간들. 창밖을 바라보다가 갑자기 바라보는 것과 보는 것 사이의 경계가 녹아내릴 수 있습니다.
이미지, 아이디어 또는 완전한 스토리가 현실 자체보다 더 실제처럼 느껴지는 명료함으로 마음속에 펼쳐질 수 있습니다. 이것들은 일반적인 의미에서의 방해나 공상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포털을 통한 엿보기이고 여러분의 의식이 차원 사이로 미끄러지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주의를 기울인다면, 만약 이러한 비전들을 무시하지 않고 포착한다면, 그것들이 여러분이 찾고 있던 정확한 영감, 지혜 또는 창조적 돌파구를 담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것입니다. 해왕성 트랜짓 동안 이 한 가지 실수를 조심하세요. 강력한 해왕성 트랜짓 동안 많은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들이 빠지는 위험한 함정이 있는데 너무 늦기 전에 지금 여러분에게 경고해야 합니다. 이 실수는 이 우주 포털의 아름다운 잠재력을 혼란, 착각, 그리고 놓친 기회의 원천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 실수는 영적 회피, 실용적 현실이나 감정적 도전을 다루는 것을 피하기 위해 영적 통찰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 수성 해왕성 트라인 동안 현실의 복잡한 측면을 무시하면서 아름다운 비전 속으로 도피하려는 유혹이 엄청나게 강해집니다. 더 높은 의식과 너무 연결되어 평범한 책임들이 중요하지 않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너무 강력한 창조적 다운로드를 받아서 그것을 형태로 가져오는 방법에 대한 실용적인 관심을 무시할 수 있습니다. 또는 최악의 경우 해왕성의 몽환적인 영감을 해야 할 어려운 대화, 결정 또는 내적 작업을 피하기 위한 면죄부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것입니다. 이 포털은 여러분이 현실에서 도피하도록 돕기 위해 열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변화시키도록 돕기 위해 열리는 것입니다. 이 trine에 관련된 불별자리는 수동적인 꿈을 지지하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용기 있는 행동과 진정한 자기 표현을 요구합니다. 양자리의 해왕성은 항복에 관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영적 비전을 위해 싸우고 천국을 지상으로 가져오는 영적 전사가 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이 에너지와 함께 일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은 영감에 열려 있으면서도 완전히 접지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의식이 더 높은 영역을 탐험하도록 허용하면서도 한 발은 물리적 현실에 단단히 놓아두세요. 여러분이 받는 통찰을 기록하고 구현하기 위한 실용적인 단계를 밟으세요. 단지 그것의 빛 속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아마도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빛이 드러내는 그림자들을 기꺼이 마주하는 것입니다. 영감이 새로운 길을 밝힐 때 그것은 또한 여러분을 붙잡고 있던 것을 보여줍니다.
진정한 영적 성장은 이러한 도전 위로 떠다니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인식과 자비를 가지고 그것들과 직접 마주하는 것입니다. 이 포털을 성공적으로 항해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도피하기 위해 사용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들의 삶의 모든 측면에 더 깊게, 더 진정하게, 그리고 더 용감하게 참여하기 위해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해왕성의 가장 큰 선물이 일시적인 행복이 아니라 꿈을 현실로 가져오는 힘이라는 것을 이해하는 사람들입니다. 유월 이십팔일에 나타나는 것은 유월 이십구일에 시험받을 것입니다. 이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완전히 놓치는 부분이고 많은 영적 통찰이 결코 현실화되지 않는 이유입니다. 유월 이십팔일에 수성 해왕성 트라인 동안 나타나는 것은 무엇이든 영감을 주는 비전, 창조적 다운로드 또는 여러분에게 드러나는 영적 진실, 바로 다음날 즉시 시험받게 될 것입니다. 유월 이십구일, 수성은 물병자리의 명왕성과 직접적인 대립을 형성합니다. 이것은 부드러운 촉구가 아니라 우주에서 가장 깊고 가장 변화시키는 힘과의 강렬한 대면입니다. 명왕성은 아름다운 아이디어나 영감을 주는 비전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것은 핵심 수준에서의 힘, 진실, 그리고 진정성에 관심이 있습니다. 이 대립은 포털을 통해 온 모든 것을 시험할 것입니다. 그것은 어려운 질문을 던질 것입니다. 이 비전은 정말 여러분의 영혼의 목적과 일치하는 것인가? 아니면 단지 영적 옷을 입은 자의 환상인가? 여러분은 창조적 재능의 그림자 측면을 마주할 의향이 있는가? 여러분은 통제를 놓고 더 진정한 무언가가 나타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오래된 정체성의 일부가 죽도록 내버려둘 준비가 되어 있는가? 어떤 사람들에게는 이 명왕성적 도전이 벽에 부딪히는 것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유월 이십팔일에는 너무 명확하고 확실하게 느껴졌던 영감을 주는 아이디어가 갑자기 유월 이십구일에는 순진하거나 비현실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의심이 스며들 수 있습니다. 내면의 비평가 또는 외부 비평가가 놀라운 힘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시험입니다. 이것이 도가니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비전이 현실화될지 아니면 사라질지가 결정될 것입니다. 하지만 비밀이 있습니다. 명왕성이 해왕성에 대립하는 것은 진실인 것을 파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것을 정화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대립을 살아남는 아이디어, 통찰, 그리고 영감은 약화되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강화되고 정제되고 힘을 얻습니다. 그것들은 불 속에서 시험받고 진정성이 증명되었습니다. 그래서 유월 이십구일에 의심이 생길 때 여러분의 비전을 버리지 마세요. 의심과 대화하세요. 도전이 나타날 때 물러서지 마세요. 그것들과 맞서세요. 이 대립은 과정의 끝이 아니라 여러분의 영감을 형태로 가져오는 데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명왕성의 심사를 견딜 수 있는 비전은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그리고 아마도 여러분 주변의 세계를 충분한 진실을 담고 있는 것들입니다. 양자리의 해왕성이 새로운 유형의 영적 전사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전체 우주 관문의 가장 혁명적인 측면 중 하나는 해왕성이 이제 양자리에 있다는 것, 백구십사 년마다 한 번만 일어나는 위치입니다. 이것은 지구상에서 완전히 새로운 영적 패러다임의 탄생이며 여러분은 그것을 실시간으로 목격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사 년 동안 해왕성은 자신의 본거지인 물고기 자리를 헤엄쳐 다녔습니다. 이것은 항복, 용해, 그리고 우주적 하나됨의 영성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해왕성은 불타는 개척적인 양자리로 이동했고 영적 각성의 본질 자체를 완전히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수동적인 영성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 전사의 탄생, 자신의 비전을 위해 싸우고 가장 높은 이상의 과감한 행동을 취하며 사과 없는 확신으로 영적 진실을 구현하는 사람의 탄생입니다. 양자리의 해왕성은 우주가 전달해주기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것은 가능하다고 알고 있는 것을 창조하기 위해 앞으로 돌진합니다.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수성 해왕성 trine은 이 새로운 해왕성 위치에 대한 최초의 주요 측면 중 하나로 이 패러다임 전환의 중요한 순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흘러나오는 다운로드, 통찰, 그리고 비전은 이 새로운 영적 원형에 대한 청사진, 여러분의 영적 경로에서 더 많은 용기, 더 많은 진정성, 그리고 더 직접적인 행동을 어떻게 구현할지 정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것을 영적 수행에서 이상한 안절부절못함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명상만으로는 더 이상 충분하지 않게 느껴집니다. 수동적인 수용은 만족시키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영적 삶 밑에서 불이 타오르고 있어 움직임, 표현, 그리고 눈에 보이는 결과를 요구하면서 이것은 참을성을 잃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니라 목적을 얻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변화에 저항할 것입니다. 그들은 삶에 완전히 참여하기보다는 삶을 관찰할 수 있게 해주는 영성에 익숙해졌습니다. 하지만 이 새로운 에너지를 받아들이는 사람들, 영적 관찰자보다는 영적 개척자가 되도록 자신을 허용하는 사람들은 전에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현실화 능력과 진정한 영향력의 수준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수성-해왕성 trine은 이 새로운 존재 방식으로의 입문식입니다. 그것은 행동 없는 영감이 불완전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영적 선물이 개인적인 수행에 숨겨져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과감하게 표현되고 관대하게 공유되며 여러분 주변의 세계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개척하는 데 사용되어야 한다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이 인식하든 않든 이러한 변화를 경험할 것입니다. 수성-해왕성 포털은 여러분의 마음과 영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완전히 다른 것으로 오해하는 뚜렷한 신체적 감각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의 몸은 우주 에너지에 대한 안테나이고 이 강력한 정렬 동안 여러분이 의식적으로 조율하든 안 하든 변화를 감지할 것입니다. 머리 꼭대기나 눈썹 사이에서 이상한 따끔거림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더 높은 인식과 관련된 영역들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특히 손에서 마치 낮은 수준의 전류를 잡고 있는 것처럼 몸 전체에 기분 좋은 윙윙거리는 감각을 보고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명백한 원인 없이 오고 가는 갑작스러운 열이나 오한을 경험합니다. 이것들은 무작위한 신체적 오류가 아니라 여러분을 통해 움직이는 영감에 증가된 주파수에 반응하는 여러분의 물리적 시스템입니다. 이 trine에 관련된 불별자리는 문자 그대로 여러분의 에너지 시스템을 가열시켜 미묘한 것에서부터 명백한 것까지 다양한 감각을 만들어냅니다. 수면 패턴은 종종 이 포털 동안 극적으로 바뀝니다. 이상한 시간에 깨어날 수 있습니다. 특히 차원 사이의 장막이 자연적으로 더 얇아지는 새벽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또는 긴 하루 후에도 넓게 깨어있고 창조적으로 충전된 느낌에 설명할 수 없는 에너지 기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식욕도 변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해왕성 트랜짓 동안 특히 무거운 음식에 대해 덜 배고픔을 느낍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채로운 과일, 순수한 물 또는 활기찬 에너지가 있는 음식을 갈망합니다. 이것은 단지 심리적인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몸이 문자 그대로 여러분이 경험하고 있는 더 높은 진동을 지원하는 연료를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가장 눈에 띄게 환경과 사람들에 대한 여러분의 민감도가 크게 증가할 것입니다. 평소에는 괜찮게 느껴지는 공간이 갑자기 답답하거나 에너지적으로 시끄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한때 흥미롭게 느껴졌던 대화가 얕거나 소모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판단적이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시스템이 항상 거기 있었지만 이제 여러분이 인식할 수 있는 주파수와 진동에 더 섬세하게 조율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체적 신호를 존중하세요. 그것들은 영적 경험으로부터의 방해가 아니라 그것의 일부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의 의식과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의식이 자신을 표현하는 도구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도구는 전보다 더 복잡하고 아름다운 멜로디를 연주하도록 조율되고 있습니다. 그 안에 길을 잃지 않고 이 에너지를 활용하는 방법. 이 모든 강력한 에너지가 흐르면서 압도되거나 산만해지거나 심지어 삶의 실용적인 현실을 영적으로 회피할 실제 위험이 있습니다. 이 포털을 최대한 활용하면서도 그 안에서 길을 잃지 않는 비결은 수용성과 접지성 사이의 균형을 찾는 데 있습니다. 첫째, 듣기 위한 전용 공간을 만드세요. 이것은 타협할 수 없습니다. 이 삼 일 동안 여러분은 방해받지 않는 조용한 시간, 화면, 알림, 그리고 외부 세계의 끊임없는 소음으로부터 떨어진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몇 시간 동안 명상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도움이 됩니다. 심지어 십오, 이십 분의 의도적인 침묵도 직감의 미묘한 목소리가 들릴 수 있는 열림을 만들어냅니다. 이 삼 일 기간 동안 전용 일기를 유지하세요. 흘러나오는 통찰은 조각으로 올 수 있습니다. 여기 상징, 저기 구절, 즉각적인 의미를 완전히 드러내지 않는 갑작스러운 앎. 모든 것을 기록함으로써 여러분은 포털을 통한 여러분의 여정의 지도를 만들어요. 앞으로 몇 주와 몇 달 동안 계속해서 그 의미를 드러낼 것입니다. 신체적 움직임으로 불을 접지시키세요. 이 모든 영감적인 에너지는 출구가 필요하며 그렇지 않으면 불안이나 안절부절못함을 만들 수 있습니다. 춤, 자연 속에서의 산책, 운동, 여러분의 몸을 통해 에너지를 움직이는 어떤 것이든 여러분이 받고 있는 다운로드를 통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불 에너지는 완전히 실현되기 위해 신체적 표현이 필요합니다. 이 시간 동안 여러분의 경험을 누구와 공유할지 선택적이 되세요. 포털을 통해 오는 비전과 통찰은 초기 단계에서 섬세합니다. 충분히 강해져서 심사나 판단을 견딜 수 있기 전에 보호가 필요한 새싹과 같습니다. 한계나 판단을 즉시 부과하지 않고 가능성을 위한 공간을 유지할 수 있는 사람들과만 공유하세요. 각 에너지에 저항하기보다는 의식적으로 함께 일하세요.
유월 이십구일에 명왕 성적 도전이 도착할 때 그것들을 여러분의 비전에 대한 장애물로 보지 말고 영감을 다이아몬드로 바꾸는 필요한 압력으로 인식하세요. 이 포털로부터 가장 많은 혜택을 받을 사람들은 단순히 흥미로운 통찰이나 창조적인 아이디어를 경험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전체 연금술적 시퀀스를 의식적으로 항해하는 사람들, 진정한 현실화에는 구조, 영감, 그리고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이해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단지 다운로드를 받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구현하고 표현하고 그 과정이 도전적이 되더라도 그것을 형태로 가져오는 사람들입니다. 이 수성-해왕성 포털은 단지 흥미로운 우주 이벤트가 아니라 더 영감받고 진정하고 영적으로 일치된 자신의 버전으로 들어가라는 직접적인 초대입니다. 그리고 이 에너지가 앞으로 몇 주 동안 계속 펼쳐짐에 따라 여러분은 짧은 열림처럼 보였던 것이 실제로는 훨씬 더 긴 여정의 시작이었다는 것을 인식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정확한 측면이 지나간 후에도 오랫동안 계속해서 그 선물을 드러낼 여정. 아직도 시청하고 계신다면 여러분의 관심에 감사드립니다. 만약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고 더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지지는 매우 감사합니다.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경험이나 생각을 자유롭게 공유해 주세요. 다음 시간까지 잘 지내시고 더 많은 통찰력 있는 콘텐츠를 위해 구독해 주세요.